多多。
월세였으니까.
있었어.
그래서
한 명씩 들어가면은 뭐 집단 지성인데?
와. 짠. 짠. 모자이크 해드림. 인지 찻집.
몇 명이야? 아 저기 다 편하게 여기 일단 마스크줄 하나 가져가시면 돼요. 색깔 마음에 드는 거.
오.
아, 그리고 다솔 씨는 하나 가져가요. 그때 돈 내고 안 가져갔잖아.
아, 맞다. 나 몇 개, 하나 샀어?
하나 샀지 하나. 저희 할머니가 만드시는 거예요. 숙성됐어.
예쁘다. 응. 아니, 화면이 갈수록 비뚤어지는 것 같은데?
여기 월세였으니까 월세 정도는 사실
이제 브이로그 찍어야 된다.
아, 진짜. 다솔 브이로그 찍어?
오, 민지야.
그 못해.
<laughs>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라고.
아, 구독자 설정하라고?
아, 알았어. 집단 지성인데?
역시 똑똑한 사람들. 감사해요.
그래서 일단 이 과천 도가라고 한 7월 달에 8월 달에 런칭하는데 새로운 애야. 그래서 뭐 국회의원인가 시의원 했던 사람이 뭐 뭐라 그러더라? 막 은퇴하고 뭐 이렇게 한대. 그래서 근데 뭐 안 좋은 거 우리 쌀에 무슨 방부제 없고 뭐 이렇게 감수는
당연히 우리 쌀 이거 뭐 관악산이야? 물이 관악산 거야?
하나 드셔보세요. 아, 이거 드셔보시죠.
중국산일 수도 있지.
우리 쌀일 수도.
아니 물이 궁금해. 물 어디 거야?
근데 이게 미주가 있어. 미주는 약간 맑은 거. 그래서 어떤 거 먼저 먹어?
어, 예쁘다. 오빠 근데 앞치마 예쁘다.
아,
지금 모가지 아래로만 찍는 되게 훈남같이 나와.
훈나무 씨는 뭐야?
캔이 너무 살아있네. 아예.
아니, 다 존중해줍니다.
아, 빨리 드세요. 왜 안 먹고 있어? 따뜻할 때 먹어야 돼.
짠하고, 짠하고.
어, <laughs>
네, 다솜이 브이로그에.
남자 만났는데.
아, 만났어?
근데 좀 아저씨 같긴 한데.
그러니까.
이건 뭐야? 와,
맛있겠다.
설탕 지렸다.
야.
메이플 시럽이랑 그 크림치즈 들어간. 하나? 언젠가?
없어? 할 사람?
결혼한 저는 결혼을 가면은 하나씩
나. 와, 젤리봉봉.
이후로 나 모자 다시 rework했어.
뭐가? 아, 아, 진짜?
사이즈 다 만들었어. 너가 기준이었어.
아, 진짜?
뭐 어떻게?
예쁘다.
귀여워.
마음에 드네요.
더 맛있는데.
저기요.
<laughs>
홍시도 있어.
뭐 아, 혹시?
홍식
한 명씩 들어가면은 또 쫓겨날 수 있고 이래가지고. 다 드립이에요. 여친 보여주네. 내가 기억이 안 나갖고 이런 일이 있었는지.
아, 비닐 있어.
날짜하고 장소 나오니까.
음.
이렇게 커?
다 보여줄 순 없지.
아, 거기
여기 막 비쳐가지고 저기
이게 너무 큰데? 얘?
접어가지고 올려 먹어.
소연이 양말 같은 거 이렇게 전송되고 그러면 2년 누가 이럴 수 있어갖고.
그래서 이렇게 토마토랑 이렇게 놓으면 이제 스페인이 다른 모양 몇 개 있어.
예쁜색 다 이것도 예쁘지만 근데 이것도 여름에 쓰기 너무 좋은데?
요즘 비싸가지고.
있었어요.
노니 언니.
그러니까 내가 이거 만약 내가 만약 이걸 판매를 하려면 여기서 한 15만 원
판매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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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네.
아, 그러니까 우리 이모가 서류 하시거든.
예쁘다.
그리고 손잡이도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게 있어야 편해.
그러니까.
맞아.
아, 이거 손잡이도
두고도
그게 있어야 좋아.
이게 처음엔 없는데 없었는데 여기 해민가가 다솔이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누가 말해서
디테일이 장난 아니네.
오, 좋은데요?
단 거야.
그 중에 티모시 샬라메가 피아노 치면서 팝송 부른 거 있거든요.
아니, 걔는 능력자야, 완전.
진짜 노래 너무 좋아.
왜 노래도 잘해?
모자이크 해야 돼요?
아니야, 이게
멀리서 봐서 별로 안 나오는데?
여기서 이 노트북을 블루투스 연결해.
설거지 끝.
눌러봐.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 거야.
우와! 우와, 대박. 미쳤다. 이거 진짜 아날로그 방식이구나.
어머, 너무 신기해.
왜 무한인지 뭐 창석이 몰라.
나도 몰라.
<laughs> 그냥 별거 아닌데 그냥 뭔데.
이거 아니야?
다시 봐, 다시 봐, 다시 봐요. 자, 내가 눌렀어. 그러니까 이거 압력 때문에 촥 올라오는 거예요. 다인 것 같은데? 맞나?
깼어야 돼.
이걸
이렇게 나와.
오.
이렇게 나와.
나는?
맘대로 해요.
내가 누굴까?
그래. 누워도 돼, 누워도 돼.
내가 누우면 안 나와.
아니, 이렇게 누울 거면 여기서 이렇게 누워야 돼. 이렇게.
어.
약간 누드 사진처럼.
아, 좋아.
내가 제안했지만 거절한다.
좀 누워주세요.
어디 가세요?
여기.
아, 여기 누울래?
내가 누우라고요?
눕고 뒤에 쫙 써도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아, 좋아. 어, 좋다.
나오나요?
어, 나와요. 잠깐만 맞춰볼게요. 어, 좋아.
꽤 아파요.
아, 빨리 해야 돼.
아, 힘들어. 아, 나도 무릎 꿇어야겠다. 이렇게.
오케이. 어, 뒤에, 오케이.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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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됐어, 됐어. 아우!
아, 마지막 것은 되게 잘 나올 것 같은데 이게 지금 나올는지 안 나올는지 모르겠어. 막 컷이야.
맞아. 마지막.
어우, 고생하셨습니다.
아, 이제 저녁 먹을까요?
네?
아무 생각이 안 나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그 배운 데서 저렇게 하라고 했대.
아, 그래?
배운 대로 하는 거야.
그 아저씨가 높이를 뭐 얼마큼 맞춰야 된다 했었어. 평소에는 그 주택가에 카페에.
굴라면.
야, 이거 새우를 보여주기가.
새우 굴라면.
왜 글로 가?